안녕하세요. 가평아줌마입니다. 저희는 매년 이렇게 싹난 감자를 심어주고 있는데요. 농사지어서 싹난 감자, 사다 먹다가 싹난 감자를 새로운 방법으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보름 전에 퇴비, 유박, 흑해고토를 이렇게 뿌려주었답니다. 물도 한두 차례 주었고요. 5일 전에는 복합비료랑 황산가리 약간 섞어서 뿌려주었고요. 토양 살충제도 뿌려주었답니다. 그리고 나서 밭을 만들어 주었어요. 이거는 사다 먹다가 남았는데 요즘에는 싹이 이렇게 바로바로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작년에 농사 지어서 남은 감자 싹 날 때마다 잘라 두었었답니다. 이렇게 싹이 금방금방 나오더라고요. 요즘에는 싹을 이렇게 모두 떼어준답니다. 아주 작은 싹 놔두고 모두 떼어내고요. 싹을 떼어내도 또 싹이 또 나온답니다. 이제 감자를 잘라줄 건데요. 이렇게 싹 난 부분을 한쪽 면이 2개 이상은 싹이 있어야지 되니까 그거 맞춰서 잘라줍니다. 이거는 크긴 크지만 이렇게 아래쪽에는 싹눈이 없네요. 그래서 잘라내고요. 적당한 크기의 감자는 이렇게 2등분으로 잘라주고요. 크기가 작은 감자는 통감자로 심어줍니다. 보통은 이렇게 잘라가지고 2, 3일 정도 큐어링을 해주는데요. 저희는 나무 떼고 남은 재가 있어가지고 재에다가 매년 이렇게 발라가지고 살균 소독을 해줍니다. 재에는 살균 소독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발라가지고 바로 심어준답니다. 작은 텃밭에서 더 많이 심는 방법이 뭘까 하고 생각하다가 매년 두 줄로 심었던 감자를 고랑을 넓게 해서 여러 개를 심는 방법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퇴비 거름을 뿌리고 로터리를 많이 치면은 이렇게 땅이 부들부들한데요. 이렇게 구덩이를 파듯이 삽자루 삽 길이만큼 파줍니다. 이렇게 저희는 추운 지역이라서 냉해를 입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깊이 심어준답니다. 심는 방법은 감자의 잘라진 면을 위로 하고 감자의 싹난 부분을 위로 해도 싹 나는 건 같습니다. 다만 거꾸로 하면 싹이 올라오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저는 항상 싹난 부분을 위로 한답니다. 이제 흙을 덮어주고요.
흙을 덮을 때 흙을 위에까지 싹 덮지 않고 살짝 덜 차게 덮어서 여기가 감자 심은 곳이다 하고 표시가 날 수 있도록 약간 덜 덮어줄 거예요. 싹이 올라왔을 때 위치가 어딘지 찾기 쉽고 동그랗게 구멍을 뚫어서 꺼내줄 건데요. 찾아서 구멍 뚫기도 참 쉽겠죠. 지그재그로 5줄로 심으려다가 감자의 양도 작고 폭도 너무 좁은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는 지그재그로 4줄을 심어 주었답니다. 눈에 확 띄라고 재를 뿌려 주었는데요. 살균 효과도 있다고 하니까 안 뿌려준 것보단 낫겠죠. 이번엔 혼자서 비닐을 씌워줄 건데요. 검은색 비닐이 있으시면 검은색 비닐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햇빛이 투과해서 감자가 초록색으로 변하는 걸 방지할 수 있겠죠. 저희는 비닐을 여러 가지 사용하지 않아서 그냥 하얀 줄이 중간에 있는 거를 사용할 겁니다. 고랑이 좀 넓으니까 넓은 비닐을 사용해도 고랑이 좀 넓고, 그래서 좀 좁은 비닐을 두 개를 겹쳐서 양쪽으로 씌워줄 거예요. 길이에 맞춰서 비닐을 잘라줍니다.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자꾸 날리네요. 조금이라도 넓게 사용하려고 끝을 흙으로 묻어지지 않고 고정핀을 사용해서 눌러줄 거예요. 바람이 너무 불어서 비닐이 너무 날리니까 고추 지지대로 좀 눌러줄게요. 흙으로도 중간중간 좀 눌러주고요. 바람이 너무 부네요. 이렇게 생긴 고정핀으로 양쪽으로 두 개씩 눌러줄 거예요. 밭이 넓다면은 이런 수고로움은 없겠죠. 좁은 밭을 조금이라도 넓게 사용하려고 애쓰는 중이랍니다. 반대쪽에도 하나 꼽아주고요. 반대쪽 비닐도 똑같은 방식으로 겹쳐서 완성했습니다. 가운데 부분이 붕 뜰 수 있으니까 바람에 날릴 수 있고요. 고추 지지대로 눌러주고 흙으로 좀 눌러주면 좋겠죠. 감자가 없는 곳, 감자가 있는 곳을 피해서 옆에다가 비닐을 쭉 당긴 다음에 흙을 올려줍니다. 흙으로 군데군데 눌러서 바람에 날리지 않고 붕 뜨지 않게 눌러주었습니다.
그리고 비가 올 때나 물을 줄 때 물이 잘 스며들 수 있도록 너무 구멍을 크게 하지 않고 커터칼 같은 걸로 살짝 살짝씩 구멍을 내줄 생각입니다. 텃밭이 작다면 이런 방법은 어떨까요? 과연 결과가 기대되는데요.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